뭐지? 아니, 나냐냐냐냐. 아, 이거 얼굴 만드는 거구만. 야, 잠깐만. 야, 왜 뒤로 가? 앞으로. 얼굴인, 아, 이게 좋겠군. 예, 아야. 뭐지? 그 다음에 팔은, 아, 이거 목이구나. 이게 좋겠지. 아, 내 다리. 아, 내 다리 두 개. 팔. 이게 멋지군. 아야. 야, 야. 아, 예, 내려간다. 내 다리 없었어. 이건 뭐지? 아, 다리구나. 내 다리 어딨어? 내 다리를 이거와 비슷하군. 내 다리 내놔. 아, 예, 예. 자, 그리고 이건 뭐지? 신발인가? 신발은! 아, 왜 뒤로 가! 얌마, 신발 골라야 돼. 이야, 이거지. 야, 난 키가 작아진 기분이 든다. 과연 어떻게 생겼을까? 아, 궁금하다. 멋지다. 이게 나야? 멋진데? 예! 멋지다. 지금은 정지 화면입니다. 뭐지? 정지 화면 했는데. 자, 다음으로 가죠. 아니, 할아버지 죽으세요. 쟤 뭐야? 뭐 해봐! 잠깐만. 다시 한번. 내 대가리! 아야, 렉 걸렸어. 반사하고 있네. 할아버지가. 반사는 안 된다! 그리고, 쟤는 뭘 끌어봐! 감히 피하다니. 핫! 역시 난 천재야. 저 아이를 한번 죽여보겠어. 똥꾸가 찔렸어. 헤드샷. 야! 또, 예! 저 아이는 동킹콩인가? 됐다. 동킹콩이든 말든 상관은 없다. 할아버지 돌아가셨습니다. 어머! 이것은 뭐지? 야! 예! 응? 뭐지? 끝? 마인크래프트. 마인크래프트. 뭐야? 멋진데? 앞으로 가야지. 아니, 계단이라니. 마리오네. 내가 마리오란 소린가? 아!
아니, 이건 루이지잖아. 아니, 내가 루이지를 죽였어. 야, 죽어라, 이 루이지야. 초록색이 남았군. 이거는 당신의 소염이요. 야, 아! 왜 때려, 임마. 아! 나는, 난 불꽃 파이어가 아니야. 역시 차가운 게 좋아. 아니야. 역시 불꽃 아니야. 역시 엘사가 좋은 거야. 난 엘사로 하겠어. 예! 아! 엘사는 필요 없었다. 다시 한번 해보지. 아, 내 대가리! 같이 가. 저건 버섯이구나. 마리오인 줄? 아, 마리오, 어? 뭐지? 난 마리오, 예! 루이지를 한 대 패버리겠어. 야, 루이지를 향해. 야! 헤드샷! 예. 야, 앞으로 가, 빨리. 역시 파이어가 좋은 거였어. 역시 파이어야. Fireball. 이건 뭐지? 내가 달리기가! 어머, 얘 뭐야? 아닌 것도 아니네. 난 키 크는 게 제일 우선이니까 키 크는 걸 먹어야지. 아이, 잠깐만. 이게 더 좋을 수도 있어. 뭐지? 살았다. 아까 그대로 갔으면 난 죽었을 거야. 아, 뭐 이리 느려. 아니, 내 키로가 8톤이 넘는다는군. 정말 말도 안 돼. 야, 뭐야? Let's go. Go! 예! 넌 누구니? 난 마리오야. 핫. 아니, 렉이 걸리다니. 안 돼! 아! 야, 여기 가서 왜 죽냐? 아, 짜증나. 아, 짜증나. 아, 짜증나. 할아버지의 생활. 할아버지의 생활. 아! 어머! 안 돼! 자네 뭐 하는 겐가? 쟤 뭐지? 아! 아까 쟤는 호호! 슈퍼맨! 예! 와, 멋지다. 어떻게 저럴 수가. 뭐지? 야, 점핑! 어? 점핑! 아, 내 대가리! 다시 한번 점핑! 으아, 내 대가리! 헤드샷이라니! 으아, 따! 아, 고자라니! 아! 아! 아무 짓도 안 했는데.
야! 야! 내 대가리! 죽음. 아! 가만히 있는다. 그리고 이쿠! 와, 아야! 내 대가리 헤드샷을 봤다니. 아야, 내 엉덩이, 내 대가리가 날아가고 있어. 아이씨, 렉이 심하네. 그 다음 뭐지? 다음 타자. 뭐야? 아니! 아! 나는 피하겠다. 나는 다 피했다. 이게 바로 견문석 패기다. 예. 왜 삐삐리 하네, 삐삐리. 빰빠랑인가? 몰라. 아, 아, 따다다다다다다다다다나나 다라단단단단단단단. 아들 버리기. 예. 아들아. 어, 뭐지? 아들이 죽었어요. 야. 내 자전거가 미치려고 해. 아니, 이건 뭔데 대체? 아니, 왜 내 자전거가 뒤로 가고 있어? 안돼! 안돼! 내 똥꼬! 안돼! 내 아! 예, 어머, 나는 죽었어, 영맨. 예, 예, 아, 예. 춤추는 게 좋아. 아. 다시 한번 한다. 일단 아들을 버린다. 예! 아들아, 잘 있어라, 이 바보 멍청아. 유후, 유후, 유후. 이야, 저능력! 아! 아! 아, 내 대가리! 아! 안녕? 안녕. 안해, 안해. 이건 할아범이야. 이 할아범, 야, 마, 야, 마, 아, 비켜, 아, 무서워, 야, 아, 나 살았다, 예! 내가 살다니, 정말 행운이군. 이건 분명 가리! 아, 내 고추, 아, 내 심장, 아, 내 대가리. 이건 뭐지? 점핑, 예, 점핑, 예, 에브리바디, 점핑, 예, 점핑, 예, 다 같이 뛰어, 뛰어, 점핑, 예, 점핑, 예, 에브리바디, 나너오지, 아, 점핑, 아, 다시 한번, 점핑, 나이스, 점핑, 나이스, 점핑, 아, 안해. 엄청 어려워 이게. 쉽게 보이지? 네가 해봐.
아니, 이것은 스파이더맨 놀이! 이건 내가 잘하지. 잠깐만, 내가 잘하지. 야! 아, 스파이더맨 놀이! 아, 타! 나는 여기서 절대로, 뭐야, 니킹 날리기! 아, 타! 어머! 아! 저, ESC. 야, 다시 한번! 아, 초능력자! 아, 내 손가락! 안 돼! 내 손가락! 아! 손가락이 절단되었으니 어쩔 수 없는 거야, 그건. 핫! 다시 한번 제대로 해보겠어, 얘다. 야, 뭐지? 야, 야, 나 센 건. 예. 잘하고 있어. 핫, 자꾸. 아, 스파이더맨! 따! 어머! 어머! 오, 살았다. 예, 이겼다. 오, 재밌네요. Yes. 그 다음 타자. 이건 재미없는 게 변할 겁니다. 역시 내 말이 맞았어. 그 다음은 아빠와 나군. 아니, 이것은 뭐지? 아, 이건 뭐야? 아, my God. 아, 내 대가리. 아, 이거 재미없어. 아, 엄청 어려워. 아, 뭐지? 뭐지? 야, 간다! 아, 이건 뭐지? 야, 날려버리기. 야, 이거 뭐야? 야, 좀 이거 좀, 아이씨, 바퀴놈아 빨리 꺼져. 유후! 여긴 무인도다. 여긴 공룡이, 뭐야? 뒤로 가라고? Yes, 알겠습니다. 우후! 우후! 아들아, 어디 가니? 아! 예, 아빠 죽었다. 예, 나 혼자 가야지. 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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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저게 뭐지? 야, 하, 예, 터키다. 내 거야. 아, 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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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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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로 가기. 하, 하, 예, 예, 하, 앞으로 가지 마. 뒤로 가라, 웬마. 야, 타, 타. 뭐지? 다시 한번. 여기 식인종이야. 아들아! 내가 널 죽여버리겠다. 바이바이. 안 돼! 아! 아, 안 돼! 아! 내 손가락 한쪽 손이, 아, 절단됐어. 우후! 이번엔 지지 않는다. 예. 아, 어머, 이거 뭐냐? 헐. 자. 변기통 타기! 아! 다시 할 수 있을 것 같아. 변기통 타기! 오! 이야, 역시 더러워. 아, 내 마치, 내 대가리에. 왜 이렇게 된 거야? 내가 1등 하겠어. 내가 지금은 꼴찌면. 예, 내가 1등이다. 안 돼, 내 손. 아!
죽음. 이건 잡지 말아야 돼. 야! 안 돼! 아, 안 돼. 이 헬멧은 뭐지? 이 손가락은 뭐지? 내 거. 안 돼. 아니, 이것은 뭐냐? 아, 왜 이렇게 했냐? 아, 제작자 이상해. 이게 뭐냐? 아, 이게 뭔데? 그냥 공 던지는 놀이잖아. 시시해. 이게 뭐야? 아, 이게 뭐야? 야, 이 공아 일로 와봐. 야! 내가 150점을 맞춰주겠어. 야, 잠깐만. 어, 예! 50점이네. 아, 105, 5, 5, 105. 야! 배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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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까워! 배간! 안 돼! 다시 한번. 기운을 받아서. 하! 제발! 안 돼! 안 돼! 왜 뒤로 가는 거야? 아, 짜증나. 150번, 아, 150점. 내가 맞힌다, 꼭. 아, 씨. 90, 아깝다. 그렇지! 아, 나, 아, 진짜 짜증나. 아. 짜! 너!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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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야! 아, 아, 아. 마지막 한 개. 야! 20이라니. 안 돼. 야, 잠깐만. 나 이 판 한 번 하고 이제 안 한다. 야! 하나. 야! 아, 왜 0점인데? 저 hands up. 야! 안 돼. 야! 아, 하나. 다시 한다. 야! 아, 망할. 아, 진짜. 야, 공아, 일로 와, 빨리. 나 지금 급하단 말이야. 야! 그렇지! 오, 나이스! 근데 이렇게 하면 뭐가 좋은 거야? 몰림. 자, 여기까지 하겠습니다.